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최근 그 어떤 코인보다 급등한 코인은 바로 퍼치펭귄 코인입니다. 6월 26일부터 급등하기 시작한 퍼치펭귄 코인은 순식간에 약100% 이상 급등해 주었습니다. 수많은 퍼치펭귄 코인 홀더분들이 이번 퍼치펭귄 코인의 상승 원동력을 ETF 신청과 함께 나스닥 상장 관련 이슈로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퍼치펭귄 코인은 ETF 신청과 함께 상승한게 맞긴 합니다. 하지만 이번 상승으로 퍼치펭귄 코인은 시가 초... 총액이 1조 4천억 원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1조 4천억 원이라는 시가 총액은 준 메이저급 코인입니다. 그리고 두배 이상 상승한 퍼치펭귄 코인은 ETF 신청만으로 이렇게 급등했다고 보기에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상장 관련 이슈도 아직 확정된 게 아니고요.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퍼치펭귄 코인을 이렇게 상승하게 만들었을까요? 그 이유는 충격적이게도 어떤 국가에 있었습니다. 금융기관도 아니고 어떤 국가가 그것도 장외에서 퍼치펭귄 코인을 매수하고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퍼치 펭귄 코인 홀더분들이 다가온 7월 놓치게 되면 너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정보 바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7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 세계 모든 자본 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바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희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죠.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그런 중국의 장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 거래, 자금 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중국 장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 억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90조 원, 연간으로는 약 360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외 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티커가 나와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개만 확인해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7월 1일에는 코박톡 코큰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업비트에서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을 믿고 코박토큰을 7월 1일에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코박토큰 7월 1일자 확인해 보면 코박토큰 여기가 7월 1일이고요. 코박토큰은 7월 1일이 지나고 순식간에 이렇게 93% 이상 폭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7월 2일에는 알파코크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알파커크 확인해보면 알파커크 여기가 7월 2일이고요 알파커크 코인 역시 7월 2일에 순식간에 30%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보겠습니다 중국 장애코인시장 브로커들은 7월 3일에는 히포 프로토콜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히포 프로토콜 확인해보면 7월 3일에 순식간에 46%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중국 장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50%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만 가지고 3개월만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신호만 따라갈 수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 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7월 말까지는 이미 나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아쉽게도 8월 거까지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중요한 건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분들은 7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애 시장 브로커들의 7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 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81235349로 중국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외시장 브로커들의 매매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해당 사진 안 가려놓은 거 확인해 보시고 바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급등하는지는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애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급등했었습니다. 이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큰 수익금까지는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애 시장 브로커들의 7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8123-5349로 중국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애시장 브로커들의 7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